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유비소프트 35주년 기념으로 받을 수 있는 무료 게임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11월 12일 오후 7시까지 무료로 받을 수 있는 Assassin's Creed Chronicles Trilogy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번에 Assassin's Creed Chronicles China, India, Russia 3개를 받을 수 있습니다. 35주년 기념 이벤트 페이지에서 Assassin's Creed Chronicles Trilogy를 받고 UbiConnect에서 받은 게임 확인해 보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비소프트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무료 게임 페이지에 접속하겠습니다. 페이지 URL은 영상 설명란에 있습니다. 페이지 안에 있는 UbiSoft Connect PC 버튼을 클릭합니다. 게임을 받았습니다. Ubisoft Connect를 실행하기 위해 빨간색의 Ubisoft Connect PC 실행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브라우저 상단에 창이 뜨면 UbiSoft Connect 열기를 클릭합니다. Ubisoft Connect가 실행이 되고 업데이트가 있다면 업데이트 설치가 진행됩니다. 예 클릭합니다. Ubisoft Connect에 유비소프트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Ubisoft Connect 실행되었습니다. 나의 게임 라이브러리 확인하겠습니다. Back to Games 클릭합니다. 상단의 Games 메뉴에서 방금 받은 China, India, Russia 3개의 Assassin's Creed Chronicles 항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유비소프트의 무료 게임 소식 알려드렸습니다. 즐겁게 게임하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